매매 계약하고 왔습니다. 잘 팔려가지고요.
네.
잔금이 들어오는데 어떤 물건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자랑을 좀 해야 되니까 오랜만에 팔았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1-0800-043483. 물건 번호가 좀 이상하네요. 그죠?
네.
보니까 경매 사건은 아니고요. 제가 이게 신탁 공매로 받았던 물건입니다. 얼마예요? 처음에 된 게 2억 3,800에 시작했잖아요.
2억 3,800.
아까 1억 9천 얼마였는데, 그죠?
네네.
이게 이제 신탁 공매에서 그러는 겁니다. 쭉 떨어진 걸 제가 이제 받은 게 1억 3,280만 6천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면 귀책 사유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다면 을은 빠른 시일 내에 이사하기로 한다 했는데 이사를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을 것 같은데?
안 했죠. 안 해가지고 공매는 인도명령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안 되죠. 그래서 소송을 간 겁니다. 무슨 소송?
건물 인도소송.
네, 인도소송. 그래서 명도소송을 했는데 이겼겠어요? 졌겠어요? 판결 이겼겠죠.
이겼겠지요? 네.
나가라 이랬겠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주문 보세요. 550만 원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12%로 계산돈을 지급해라. 여기 나오죠? 이건 부당이득이에요. 부당이득. 그래서 피고가 부담한다. 소송비용도. 그 다음 얘기입니다. 다 갚고 이제 집행도 다 했고 그 집을 들어갔더니 요런 거실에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요런 우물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일명 옹달샘이라고 하는데 물이 막 밑에서 막 올라옵니다.
네.
이게 왜 그럴까요? 어디 터진 거예요.
음.
터져가지고 거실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물을 퍼내는 겁니다. 매일매일. 사는 재미가 좀 있겠죠? 물 푸는 재미로.
아이고.
그런 집입니다. 그런 집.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공사해야죠.
다 뜯어내야 됩니다. 다 뜯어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게 이제 명도 이후에 지금 집 상태거든요.
으아.
야, 사람 살만 하겠어요? 이런 집에서?
아니요.
보십시오. 우리 대리님 여기서 살아라 그러면 아마 기절초풍하고 도망갈 것 같은데?
못 살아요. 건강 나빠질 것 같은데요.
보세요.
으, 곰팡이.
그죠? 네, 이런 집이 대변신을 합니다. 잘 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완전히 다 뜯어내고요. 밑에 바닥을 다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다 뜯어내고 골조만 놔두고 다시 새 인테리어를 하는 겁니다. 보실래요? 인테리어 하는 과정. 자, 이제 바닥 뜯어내야죠. 왜 그러냐면 어디서 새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다 뜯어내서 관을 다 봐야 되는데 볼 필요가 없죠. 싹 교체해버리면 되니까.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다 뜯어내서 폐기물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 돈입니다.
그쵸.
다 돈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다 이제 이렇게 다 모든 방, 화장실 다 걷어내는 거예요. 다 걷어내는 거. 어디가 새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다 걷어내고 이제 도배장판 다 뜯어야 되겠죠? 다 뜯고 창문 다 뜯었죠?
네.
창문 다 뜯었고 우리 이제 이분이 인테리어 하시는 분인데, 우리 학원생 아마 평생 저랑 같이 경매를 하실 분이라서 이분도 역시 잘 될 겁니다.
네.
잘하고 계시고.
익숙한 뒷모습이네요.
네?
익숙한 뒷모습.
네, 익숙한 뒷모습이에요.
네.
그죠? 여기 보시면 막 물이 이렇게 막 있죠? 이제 터진 데를 찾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화장실. 완전히 여기
지금 집 새로 짓고 계신 거 아니죠?
집을 새로 짓고 있는 겁니다. 새로 짓는 게 더 쉽답니다.
아,
새로 짓는 게 우리 여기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차라리 그냥 싹 밀고 짓는 게 더 쉽대요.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싹 뜯어내고 천장부터 해서, 그리고 이제 밑에 다시 이렇게 콘크리트를 치는 겁니다.
네.
콘크리트 치고, 요 검은 게 뭔지 아세요?
몰라요.
이게 방수. 바닥에서 올라오는 물 방수하려고 싹, 그러면은 안으로는 못 들어오니까 이렇게 방수 작업하고요.
네. 네.
여기 창문도 이 지하잖아요, 지금.
아, 네네네.
지하. 완전 지하는 아니고 요 정도까지는 지하니까 창문이 위에 보였거든요.
네.
요 밑에 혹시 지하수가 이렇게 비가 많이 왔을 때 스며들까봐 싹 둘러가지고, 여기는 이제 계단 쪽이니까 할 필요가 없죠.
음, 네네. 네.
여기는 지금 외벽이잖아요.
네.
외벽 쪽은 해야 되겠죠. 외부에 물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런 식으로 싹 미리 이제 이렇게 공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그런 다음에 이런 이제 계란판 같은 걸 깝니다. 왜냐면 혹시라도 물이 새면 여기가 띄어 있죠, 공간이. 요 밑에서 노르라고.
네. 아, 네.
올라오지 말고. 그래서 밑에서 노는 물들이 있으면 또 한쪽으로 싹 해가지고 모으는 장소도 만들어 놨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다 펌핑기를 넣어놓고 물이 이렇게 퍼지게끔 완벽하게 물에 대해서 잡으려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쭉 공정을 보시면 그 위에 비닐 깔고, 여기가 이제 단열재거든요. 단열재 깔고 이렇게 싹, 그죠? 집을 새로 짓죠? 여기 이제 뭡니까? 보일러. 요걸 이제 엑셀이라고 합니다.
음, 음.
밑에 이렇게 보일러 따뜻하게 하는 거 있죠. 옛날에는 이제 동관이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거, 고무 형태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해서 연결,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와, 와.
그죠? 이게 집을 짓는 거예요, 새로.
원장님 어쩜 이렇게 디테일하게 찍으셨어요?
새로 짓고 이렇게 싹 디테일하게 왜 찍었냐고요? 우리 대리님 보여주려고, 집 짓는 거 보여주려고 다 미리 이렇게 선견지명으로 이렇게 다 찍어 놓은 겁니다.
에이.
여기 보세요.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다가 다시 세면을 이렇게 도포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집 모양이 만들어져 가죠.
네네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질퍽질퍽한 거를 깔끔하게 이제 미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나무를 대가지고 평평하게 해가지고 싹 덮는 거죠. 이렇게 깨끗이 덮었죠? 덮고 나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 벽들이 옛날 벽들은 고르지가 않아요. 만약에 벽이 고르잖아요? 도배지를 붙입니다. 근데 옛날 벽들은 울퉁불퉁하면 도배지가 뜨겠죠, 종이가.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석고보드를 붙이는 겁니다.
음.
석고보드를 한번 붙이고 그 석고보드를 딱 붙이면 평평하잖아요. 그 석고보드에다가 싹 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위에도 이제 해야 되니까 석고보드 붙여야 되니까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는 겁니까? 여기는 붙이고 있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여기는 주방 해가지고 타일 붙이고 있는 거죠.
주방.
그리고 이제 도배.
이렇게 하시는 거죠. 도배 밑에 장판. 창호 붙였네요.
네.
점점 집이 돼가죠.
어, 네.
그죠? 아까 그 집하고 좀 달라지죠? 다른 집 같죠?
완전 새 집이에요.
네, 화장실. 요술거울 넣어주고요. 이게 이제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니까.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후황이 없었어요. 그래서 뚫어가지고 후황도 만들어줬고.
네.
왜냐면 습기 때문에.
네네네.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대는 보통 제작을 합니다. 와서. 그래서 여기 넣어놓고 사이즈에 맞춰서 위에 이제 판 해가지고 결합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결합을 시키면 최종적인 거 봐야 되겠죠? 최종적인 집의 상태를 보겠습니다. 제 블로그에다 올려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외부 방범창 했죠?
네.
그 다음에 에어컨 2대 달아줬습니다.
두 개?
네, 두 개. 두 개 다 달아줬어요. 두 개 다 달아줬고, 큰 방하고 거실 이렇게 2개 달아줬고, 방범창 했고요. 신발장 새로 했고요. 여기 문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신발장 새로 했고요. 신발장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게끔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 공간 센치를 충분히 만들어줬습니다. 여유롭게. 그리고 화장실 요술거울 달린 거 봤죠?
네.
이렇게 계단. 지하고 화장실이 조금 올라가 있어요.
어, 어.
정화조 때문에 그럽니다. 정화조 흐름 때문에.
네네.
그 다음에 이렇게 방.
네.
이렇게. 아까 그 집하고 다르죠? 다른 집 같죠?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창호 다 달렸죠? 깨끗하게. 보시면. 그리고 밑에 다 했고. 그 다음, 이제 그 다음에 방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원래 여기가 방이 3개예요.
네.
요 맞은편에 요 주방이에요. 주방하고 맞은편에 이렇게 방이 있었는데 거기를 저희가 텄어요. 여기를.
음.
터가지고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옵션으로 넣었습니다. 옵션으로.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호박등 달고요.
네.
그때 유행이었어요. 유행. 이런 거 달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주방 보세요. 괜찮죠?
네.
주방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주방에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이네요. 화장실 이렇게 바뀌었고. 완전 다르죠? 그죠? 오시면 바로 반할 수 있게끔.
음.
여기 화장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이제 나가는 이 문이 있습니다. 이 문이 좀 특수문이거든요.
네네.
방음하고 그다음에 이제 습기 이렇게 완전 차단하는 거 문이어가지고 이 문이 좀 비싸요.
네.
그래서 이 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뭐가 나오냐면 여기 이제 보일러실도 들어왔고 보일러도 새로 했습니다.
보일러실. 음.
다 새 겁니다.
돈 좀 들이셨겠는데요?
예, 얼마 들였겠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공개해 드릴까요?
어, 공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예.
공개해 드릴까요?
네.
네, 4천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와우.
4천만 원 정도.
돈 많이 들이셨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집을 완성했죠. 집을 완성했죠. 4천만 원 들여서 했는데요. 그래도 왜 이렇게 좀 할 수 있었냐? 그때 당시에 싸게 샀으니까.
음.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그럼 4천 드리고 1억 3천 드리고 하지만 한 2천 정도 또 받았잖아요. 받았으니까 얼추 아마 한 1억 5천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2억의 전세를 내놨습니다. 내놨는데 시기적으로 전세 사기가 터져가지고요. 한 6개월이 공실이었어요.
아, 이렇게 좋은 집이.
예, 그때 당시에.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다음에 아마 이게 3월 달인가? 계약서 쓴 게 여기 보시면 3월 달이네요. 3월 달에 전세 계약을 했습니다. 좀 싸게 내놨어요. 1억 4,700만 원에.
음.
그때 허그, 이제 그 LH 가입이나 허그 가입을 해야 된다 해서 보증보험.
네.
그래서 1억 4,700에 들어왔고요.
네.
그냥 일단 내놨습니다. 그래도 좀 싸게 내놔도 괜찮았던 게 저렴하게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들어왔어요. 물론 아까 그 사이에는 전세 자체를 싫어했기 때문에 안 들어온 거고요. 아마 이분이 처음일 겁니다. 집을 본 게 지하를 보자마자 바로 들어와요. 계약하자고. 옵션 다 돼 있으니까.
음. 음.
여성분이거든요.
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간호사인가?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정확한 어떤 직업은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와서 보고 마음에 든다 해서 계약하자 그래서 계약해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보면 3년, 그죠?
3년.
제가 21년 12월 달에 잔금 냈고 22년에는 소송했고 명도소송하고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집행했고 인테리어 했고 그리고 끝나고 22년 후반이 됐더니 전세 사기가 터졌고, 그죠?
네네. 사연이 많다.
사연 많죠. 그죠? 돈은 그냥 버는 게 아닙니다. 돈은 그냥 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한 3, 4개월 있다가 드디어 이제 봄에 들어왔죠. 들어오고 사시다가 갑자기 얼마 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 연장이 됐는데 결혼을 하신다고 부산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전세금을 빼줄 수 있냐 그래서 이 집을 그냥 내놓고 팔았습니다.
음. 음.
얼마 받았나 볼까요? 얼마 받았어요?
2억 5,500이요.
예, 2억 5,500만 원에 11월 24일 날 잔금이 들어오는 걸로 해서 매각이 됐습니다.
오.
매각이. 그래서 그러면은 좀 들어왔겠죠?
네.
그죠? 한번 계산해 볼까요? 21년 11월 23일 날 낙찰 받고 한 달 정도 있다가 잔금 납부했습니다. 딱 한 달이네요. 그리고 나서 인도명령하고 면도소송했고요.
네.
그리고 집행했고, 그리고 리모델링 했죠? 여기 한 4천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에.
네.
그래도 괜찮았어요. 왜냐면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게 저렴하게 받아서 그런 겁니다. 이걸 비싸게 받았으면 쉽지 않아요.
그런데 저렴하게 좀 받았고 또 꼼꼼하게 우리 학원생, 우리 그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잘 해줬고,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여기 지금 전세 들어오면서 거의 모든 돈은 회수가 됐습니다.
네.
회수가 됐고 요때 묶인 게 960만 원입니다. 그 전까지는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한 거고요. 좀 나갔고 960만 원을 묶여 있다가 지금 딱 2년 정도 지나서, 그러니까 낙찰 받고는 한 4년 정도, 4년이 조금 안 됐죠. 그 정도에 2억 5,500에 팔린 겁니다.
음.
그래서 전세를 놓고 그 뒤에 이제 묶인 돈이 960만 원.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해보면 총 기간 동안 대충 해본 겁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요. 앞에는 돈이 좀 더 많이 묶여 있었고, 그런데 이게 이제 넣고 나오고 하다가 요때 이제 돈이 완전히 이제 정리가 돼서 960만 원 묶인 다음에 계산을 해보니까 대충 요 정도 되더라고요. 한 9,840만 원 정도 본 것 같아요.
음. 음.
세전입니다.
네, 세전.
물론 세전에 수익률은 연 한 261% 정도 나왔네요. 나쁘지 않죠?
음. 네.
그죠? 요 정도면. 물론 이제 앞에까지 다 따진다고 구체적으로 따지면 이제 수익률이 조금 낮아질 수 있지만 대충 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요 정도 투자해가지고 요 정도 받으면, 그죠? 지하도 투자할 만 하겠죠?
그렇죠.
예. 저는 이제 뭐 단기적인 건 한 건 아니고 이걸 좀 가지고 있으면서 제가 리모델링도 해놓고, 그리고 집도 지금 사실은 지금 올해가 25년, 지금 현재가 11월이잖아요.
네.
사실 지하가 팔릴 수 있는 시기는 아닙니다. 팔릴 수 있는 시기는 아닌데 이 집이 왜 팔렸냐면 지금 사신 분이 26살 어린 친구인데 이분이 이 집을 딱 보더니 그냥 마음에 든답니다.
음.
그래서 바로 계약하자 그래가지고 처음에 보고 바로 계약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건조기 세탁기도 주냐 그래서 바로 드린다고 했습니다. 예, 다 드릴 테니까 그냥 계약서 쓰자고 했죠. 그래서 바로 계약서 써가지고 매매가 된 건입니다.
네.
지금 현재. 그래서 이렇게 그날 부랴부랴 갔던 겁니다. 연락이 와가지고. 괜찮지 않아요?
잘 파셨어요.
그죠?
네, 지하인데도.
네, 지하인데도. 우리 대리님도 하나 좀 해야 되는데요. 그죠?
그렇죠.
열심히 해가지고, 그죠? 조만간에 또 하나 해가지고 또 이 정도 수익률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예, 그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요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돈이 이제 들어오니까 들어오면 또 회식 한번 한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죠?
네.
네.